진주야, 네가 세상에서 제일 편하다. 제일 편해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? 네가 세상에서 제일 편하다. 제일 편해. 진주, 진주야. 뭐하냐 너? 퇴장병 같이? 야, 진주, 너 뭐, 뭐 싸움하는 거야? 너 지금 전쟁 준비해? 어? 너 뭐해 거기서 이불 속에서?
어떻게 들어갔어?
그러니까. 진주야, 너 뭐해? 전쟁 준비해 그 안에서? 퍼복하고 있어? 아, 대단하다. 이걸 어떻게 만들었대 이거를? <laughs> 우리 진주 짱이에요. 진주야, 진주야, 뭐가 꿈틀거리고 있어. <laughs> 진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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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주 껌 줄까? <laughs> 아이고 나 참.